뭐라고요? 나한테 롤 한 번만 제발 한번 배워주면 안 되냐 이 새끼야. 방송 끄고 남는 시간에 배우자. 제발 내가 알려줄 테니까 네가 필요한 건 더하기 빼기야. 자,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. 안 배워. 너는 얼굴 씻는 거부터 배우라고? 알겠습니다. 블랙 좀 풀어줘. 애들도 욕인데 나만 강퇴당했다고? 그게 뭔 말이야 이 새끼? 그때 욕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애들도 욕했는데 나만 강퇴당했다고? 그럼 또 당해야지 새끼야. 나가 이 새끼야. 이 새끼 보소 아주 그냥 너무 철면피인데? 저번에 릴카니까 원딜 나쁘지 않았으니까 원딜 한번 해보라고. 근데 제가 오늘 top에서 베인을 했습니다 여러분들. 제가 중급 보다고 했는데 8번 죽었어요. 그러니까 롤이 이 에너비자이전가 뭐라 하지 이거를? 뭐가 좋다 하지 게임이? 그 genetic인가? 야 뭐라 하지 그거 뭐, 아 밸런스. 이 밸런스가 잘 만든 것 같아. 원거리도 못하면 탱커한테 썰리고 상당히 좀 잘 만들지 않았나라는 생각 좀 많이 해요 새끼. 방송 존나 끊기네. 나만 일어나 너만 그러고. 제가 그리고 오늘 롤 하는데 저 미니맵 크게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이걸로 보여줄게. 잘 봐.
신기하구만.
여기 봐봐. 미니맵 보이세요?
진짜.
이게 롤이고 <laughs> 이런 미니맵 이렇게 보여?
저거 어떻게 땄어? 와 씨.
이렇게 하는 거야 롤을.
저렇게
잊었어. 존나 잘 보입니다. 일단 이렇게라도 미니맵 보는 연습을 하고 나중에는 끊어야겠죠 여러분들. 왜냐 실력이 안 느니까. PC방 가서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. 예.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. 대포 놓치더라도. 내가 가렌한테 고소공포증 있다 그랬잖아. 그래서 함부로 못 들어가. 왜냐면 궁 맞을까봐. 근데 원래 저 레넥톤이 가렌 이기기 힘들긴 해요 여러분들 솔직하게. 예. 내가 봤을 때 정글 원딜 차이 진짜로. top은 살짝 애매. Top 애매. 아, 난 팀이 썩었다니까 진심으로. Top 애매. 이건 어쩔 수 없었어. 이거 애매하다 진짜. 고연포 떴다 편하게 얘들아. 편하게 어떻게 미야. 겨울에 안방에 보일러 없는데 잘 보내라는 거야 똑같잖아 새끼야. 그거 추워 뒤지겠구만. 뭘 편하게 해. 나 이제 여기 치면 아이형 강등전인데.
진짜 와, 이 새끼 사람이 아니다 싶을 정도로 해야 강등이야.
근데 그게 난데? 고연포 뜨고 진 게 처음이 아니라 지고 나서 고연포가 뜬 거겠지 미친 새끼야. 징크스 새끼야. 지금 들어오신 분들 존나 오해하겠네. 내가 경기 망친 것처럼 보일까봐. 그러니까 매니큐어를 내가 저 연구를 했는데 저 새끼가 이렇게 쫙 끌어다니면 그거 차고 오 이렇게 밀려 들어가듯 스케이트보드 타고 들어가듯이 쫙 타고 들어가듯 뭔지 알지? 그치 이거지. 그렇지 그치 나이스 나이스. 응 잘가. 응 잘가. W 쓰면은 장우혁처럼 가슴 펌핑 춤 한단 말이야. 이런단 말이야. 그러면 그 시간에 나한테 또 쳐맞는 거야. 그러니까 허접들은 W를 못 써요. 제가 모데카이저 했을 때 저의 생각입니다.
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.
아 나이스 나이스. 난 딜로 간다. 난 안 쫀다. 점화 걸렸는데 빼자고. 나도 점화 걸었는데? 둘 다 점점 싸움했는데?
이거지. 원딜 물라 그랬지. 생각했어. 여기서 내가 만약에 미스코치 안 물었으면 다 죽었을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봐봐. 나이스. 씨발 새끼. 이 새끼 싸우자. 씨발 새끼. 너 싸우지. 싸가지 없는 새끼야. 뒤로 와. 씨발. 도망갈 줄 알았지. 일단 너희 도망간다. 채 먹고 도망간다. 아, 족같이 생겼네. 싫어하냐, 와. 유튜브로 보다 생방하는 거 처음 보는데 도네로 이렇게 방해하는데 멘탈이 대단하다고요? 예? 어제 빡종했는데요? 시청자한테 욕하고 강퇴하고. 나이스, 나이스. 근데 여기 있네. 근데 여기 있네. 근데 여기 있네. 점화 걸고. 오케이, 끝. 오케이. 나 두 손 놓고 롤하잖아. 나 두 손 놓고. 씨발, 개 같은 거, 씨발. 두 손 놓고 롤하잖아. 이게 롤이야. 빨리 미니맵 살짝 봐주면서. 이게 롤이라고, 이게.
리신이랑 듀오 가자 키키키윽.
진정한 상남자는 여기서 하던 말도 부셔버려. 와든 말도 부셔버려. 어쩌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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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라고.
진짜 판단 오스트랄로피테쿠스
하나, 둘, 아, 나이스!
CS나 먹으라고.
궁 쓰고 포탑 봤어. 이게 롤입니다, 여러분들. 저는 이렇게 허접더라고 하기 싫어요. 야, 집에 가자. 아,
어, 오지마.
다이아 이 원석을 못 알아보고 사람들이 이렇게 무시했었나. 자, 이게 바로 원석입니다, 여러분들. 사자와 정글을 바라봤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여유, 이게 즐기는 롤이야. 그러니까 이 새끼가 하는 거 보면은 그거에 미쳐가지고 아무 말 안 하고 모니터 보고 나는 여유롭게 하잖아. 여유롭게 하잖아. 이게 즐기는 롤이야. 프리덤, 자유롭게. 이거 뭐야, 왜 화면 해상도가 갑자기 이렇게 됐어? 휠 안 되는데? 이게 끝인데 이거 왜 그러지?
똑같은데 왜?
똑같아? 나처럼 이렇게 좀 컨트롤이 되는 사람들은 이거에 민감하거든, 내가. 이거 화면 해상도가 이상해요. 뭐라고, 술 마셨냐고? 예, 아니요, 저 안 마셨습니다. 진짜 족간지나게 한번 가자. 진짜. 아! 피오라 형, 아니 감스 형 사랑해요. 이 새끼 뭐야 갑자기. 지가 지 자신 사랑해버리네.
진영을 무너뜨려라!
와, 씨.
까이면 안 돼, 정글한테. 가줄게, 바로 가줄게, 이거 가줄게요. 좀만 Q 쓰고 달려봐. 나이스! 나이스!
아니 가끔씩 다이아 그 판단이 어디서 나오는 거지? 나도 방금 딱 하고 횡격막 쪽에 한번 딱 움찔하네 진짜로. 태불망 오케이. 태권 불, 아 태양 불꽃. 아 씨발 진짜 밤을 새니까 무슨 태권이 나오냐. 아 게임 너무 오래 하면 안돼. 아 태권 불똥 맞아. 탱가라면 딜 간다고? 말을 안 듣는 새끼네. 난 딜로 간다. 난 안 쫀다. 아씨 진짜 족같은 새끼네 진짜. 뭐야 이거 갑자기 궁을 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씨발 다 피하네. 아 나 PC방 하는데 애들이 진짜 뭐라는 줄 알아? 응, 니 실감 그러더라고. 뭔 말이지 지금 니 실력 감스래. 와 존나 열받다.
형 그래도
나이스. 좋아 좋아.
적을 처치
자, 아 뭐야 뭐야. 아 나이스. 오 판단 뭐야. 씨발 나이스. 그치 그치. 애쉬다.
됐습니다.
나이스. 뭐야. 와 미친. 됐다. 그렇지 몸빵 나이스. 나이스 몸빵. 그치. 뭐야 나 맞나 지금 이거 나 맞나? 내가 안 쫄았어 지금 중요하게 안 쫄고 딜 넣어주고. 일단 히드라를 안 썼는데. 오케이 노린재 개 때리고.
인지가 성장했다.
궁 줬어 궁 줬어 궁 줬어 궁 줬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달리만 달리만 나이스. 와 아, 이번 판 진짜 솔직히 1인분 했다 진짜 인간적으로. 오 생각보다 뭐 이렇게 이름도 비슷해. 세트 스트. 좀 괜찮네 진짜로. 뭐야? 이쪽으로 안 날렸는데? 딸꾹질하고 있어 미끼가. 어?
아니 저 새끼는 이게 사기라니까? 아니 레입 3대 궁을 써. 바로 초가스 되잖아. 이게 말이 돼 이게 저게? 야 나르야 하지 말라고. 아니? 너무 잘하지 않는데? 전혀. 170이 뭔데? 첫 키스 상대 문도 박사 수고. 짜스! 이겼다 씨. 와 이겼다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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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게 바로 판단. 5 15 줬고. 나이스! 안 죽지? 미치겠지 렌가야. CS는 먹어가겠고 오면 두렵고 그 길은 걸어가겠고 그 길 가면은 삥 뜨는 형들 있고. 내가 그랬지. 용기 있게 건넜어. 학원 끝나고. 삥 뜨더라고요. 어 여기 있네. 뭐야 왜 아무도 안 가? 뭐야? 아 왜 생으로 가? 아 녹턴 W구나. 아 어쩐지 생으로 가더라. 아씨. 궁 써도 되고 궁 써도 되고. 나이스. 도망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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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자. 오, 좋됐다. 그렇지. 나이스. 아씨. 나이스. 왜 버스가 인지 아닌지 보여드릴게요. 자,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잘 보세요. 아, 뭐 하는 거야, 직스랑. 아, 딜량 쌍둥이는 또 처음이네. 어떻게 이게 똑같냐? 야, 이런 적이 있어? 야, 살다 살다 이거 세계 최초네, 진짜로.